선생님 같은 딸 있으면
너무 웃겨.
안 웃겨.
너무 웃겨.
짜증나게 하지 마.
민정을 사기치자.
자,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 한 적 있지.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.
어,
그 말 들었지?
음,
네.
영화 대사 중에 하나야. 내가 그런 인간들을 제일 싫어해. 나는 정말 선의를 가지고 정말 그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어서 호의를 가지고 배려해주고 대해주는데 그것을 역이용해서 자기 권리인 줄 알고 그 다음부터 그걸 그렇게 안 해주면 또는 그걸 이용해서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잔머리 굴리고 뭐 이런 거.
음, 싫지.
원장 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고, 두 번째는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아, 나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. 처음과 끝이 다른 사람.
음,
그리고 사실은 그런 거 아니 혹시? 그 착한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일 중에 하나야. 착한 사람이 있잖아. 착한 사람이 쭉 착하게 살다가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어. 착하게 사는 건 나만 손해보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딱 한 번 착하지 않은 행동을 해. 그런데 그게 걸린다고? 이상하게. 착한 사람은 계속 착하게 살아야 돼.
내가 계속 착하게 살아야겠네.
아, 나 계속 착하게 살아야겠다.
내가 계속 착하게 살아야.
첫 번째 얘기했던 거하고 또 연결되는 건 이런 거 있어. 착한 거하고 바보하고는 다른 거거든. 근데 때로 착하게 사는 사람들을 바보라고 생각하고 이용해 먹으려고 하고 하대한다든가 무시하는 경우가 있지.
하면 안 되지.
그런 사람들이 있어.
음.
아니야.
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것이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y축의 방향으로 2b만큼 평행 이동시킨 원을 c라고 하자. 원 C의 중심이 3,8이고 이렇게. 이거 C가 x는 C에 접할 때 양수 C의 값을 구하라. 일단 말이야.